사랑하는 강동구민 여러분, 존경하는 조동탁 의장님과 박원서 부의장님을 비롯한 동료 의원 여러분, 이수희 구청장과 공무원 여러분, 그리고 지역 언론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천호이동이 지역구인 도시건설위원회 위원장 심우열 의원입니다. 얼마 전 본의원은 강동구 전역에서 어느 현수막을 보게 되었습니다. 80주년 경찰의 날을 맞아 경찰관 여러분 감사합니다. 여러분 덕분에 강동구민이 안전합니다라는 내용으로 특히 오른쪽에는 강동구청장 이수희라는 발신자가 큼지막하게 인쇄된 현수막이었습니다. 물론 국가적으로 의미 있는 경찰의 날을 맞아 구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경찰의 노고에 감사하는 것은 반드시 필요한 일입니다. 하지만 본의원은 이 현수막을 보면서 강동구청이 치안 안전의 우선순위를 심각하게 오해하고 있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었습니다. 우리 강동구는 치안 업무가 중요하지 않은 안전한 자치구일까요? 2024년 서울 서베이 도시정책 지표조사 결과는 우리 구의 현실을 냉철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강동구의 동네 만족도 중 안전도는 5개 자치구 중 25개 자치구 중 12위에 머물렀습니다. 더욱이 심각한 것은 밤에 홀로 걸었을 때 안전하다고 느끼는 정도인 야간 보행 안전도가 21이라는 참담한 성적을 기록했다는 점입니다. 이 수치는 구청이 더욱 적극적으로 나서야 할 경고등입니다. 야간에 혼자 걷는 상황에서 안전하다고 느끼는 정도를 수치로 나타낸 이 지표는 사회적 안전 수준과 범죄 예방, 도시 환경 개선 등 다양한 측면에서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사회적 불안 속에서 주민 밀착형 치안 서비스를 제공하고 치안 시책을 개발 시행하기 위한 기초지자체와 경찰서 간의 협력체계 구축은 시대적 요구이자 필수 과제가 되었습니다. 2021년 11월부터 현재까지 전국 100여 개 지자체가 자치경찰 사무지원 조례를 제정했습니다. 자치경찰제가 전국적으로 전면 시행된 지 4년이 다 되어갑니다. 그런데 왜 국민안전의 최종 책임자인 강동구청은 지금까지 이 조례 제정을 미뤄왔을까요? 경찰에서 정말 필요한 것은 현수막으로 전하는 감사가 아닌 조례 제정으로 뒷받침하는 법적, 재정적 지원이었습니다. 다행히 이번 임시회에서 존경하는 이원국 행정재경위원장님의 의원 발의로 조례 제정의 기반이 마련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상황이 본의원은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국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구청이 선도적으로 발의했어야 할 조례를 구청은 외면하고 구의회에서 의원 발의로 제정하게 된 상황, 이것이야말로 구청의 안전의식 부재에 대한 명백한 증거가 아닙니까? 경찰관 여러분 덕분에 강동구민이 안전하다고 하면서 정작 실질적인 협력 기반 마련을 미룬 것을 도저히 이해할 수가 없습니다. 구민의 안전을 위한다면 구의회보다 구청이 먼저 나서서 선도적으로 조례를 제정했어야 하는 것이 정상일 것입니다. 매년 있던 경찰의 날에는 개첨하지 않던 현수막을 왜 하필 지금 182만 원의 국민의 혈세를 사용하며 대대적으로 걸어야 했습니까? 행정가인 구청장은 본인의 사비가 아닌 국민의 혈세를 사용하는 만큼 모든 예산 집행에 최고의 신중함을 기해야 합니다. 만약 경찰에 대한 감사가 진정 목적이었다면 국군의 날, 어버이의 날, 장애인의 날 등 다른 수많은 기념일에도 일관성 있게 현수막을 개첨했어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유독 경찰의 날에만, 그것도 80주년이라는 명목으로 구청장의 이름을 크게 새긴 현수막을 개첨한 이유가 무엇입니까? 앞으로 다가오는 11월 9일 소방의 날에도 개첨할 겁니까? 취임 3년 4개월이 지난 지금 구청장은 아직도 구민 혈세를 들여 인지도를 올리려 애쓰는 것으로밖에 생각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인지도에 연연할 때가 아니라 구민 안전을 위한 정책적 성과로 보여줄 시점입니다. 강동구의 안전도는 이름이 새겨진 현수막이 아니라 실질적인 치안 정책과 협력 체계로 개선되어야 합니다. 구청장의 우선순위는 과연 구민 안전입니까? 아니면 개인 홍보입니까? 다가오는 선거에서 구민의 선택을 받지 못할까 봐 쫄리십니까? 지금까지도 철거하지 않고 걸려있는 현수막을 보면 선거를 의식한 행보가 아니라고 자신할 수 있습니까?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